나는
자, 다 풀게요.
네.
1번.
2번.
이거 글씨 보이죠?
네, 잘 보여요.
비율이 5분의 2래요. 동일한 두 개의 비를 등으로 연결한 비례식이래요. 비례식이 외항의 곱이 160일 때 빈칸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라고 했는데, 여기서 보면 비율이 5분의 2인데 얘를 B로 바꾸면 뭐예요?
네. 5, 5,
2대 5로 바꿀 수 있지.
5요. 네.
그러면 요 밑에 보니까 여기가 4가 나왔네. 그럼 2 곱하기 뭐 하면 4가 나와?
2요.
2. 그렇지. 그럼 똑같이 5에도 곱하기 2 해줘야 되겠지.
10이요.
10,
그 다음에 외항의 곱이 160이래요.
160,
그 외항 4에서 뭐로 곱했는지 몰랐는데 160이래.
40,
16대 40인가?
그러면
40,
16대 40이요.
40.
40이면 뭔가 8을 했으니까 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안에 내항의 곱도 같아야 되겠지.
18.
10에서 뭐로 곱해야 돼?
16이요.
그렇지. 16이니까 16대 10.
잘못 말했어, 나.
아, 2번 진짜 너무 쉬운 거였는데.
살짝, 살짝, 살짝 욕처럼 들렸어.
아, 잘못 말한 거예요.
기분 탓이겠지? 자, 화면,
이거 너무 쉬웠는데 틀린
학교 축구대회에서 1반은 2골을 넣었고요. 2반은 1반의 2배의 골을 넣었대.
넣었습니다.
<laughs> 그럼 몇 골 넣은 거야? 두 골에 2배면?
보는 거죠.
네 골.
굳이 이걸 이렇게 어렵게
내 거래 꼴인 거죠.
<laughs>
설명할 필요가 있나?
그럼 각 반의 골수를 1반 대 2반의 비로 나타내래요.
아, 그 2대 4죠. 2대 4, 2대 4.
그러면
2대 4죠.
2대 4, 2대 4, 2대 2대 4.
2대 4지.
네.
아, 저 이거 못 풀었어요.
그러면
이걸 못 풀었다고?
아, 아니 그게
저 이거 틀렸어요.
아니, 이걸 임 틀렸대, 풀었는데.
아니라 그냥 넘어갔어.
아니, 풀었는데 틀렸대.
저 모르고 넘어갔어.
근데 범인은 풀었는데 틀렸대요.
저 어디서 발냄새 나요.
어?
발냄새 나요, 어디서. 제 건가요? 선생님 건가?
아, 잠깐만. 자, 풀자. 자, 3번. 비례식 42대 네모는 6분의 1 대 7분의 1이래요. 네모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라고 했는데, 자, 얘가 보기 안 좋으니까 그냥 자연수로 바꿔주면 6,
7대 6이요.
아까 풀었잖아요.
그렇지. 예, 곱하기 42, 곱하기 42 하면 7대 6이죠.
이란이.
아까 풀었잖아요.
자, 그럼, 예, 그러면 7에서 뭘 곱해주면 42가 될까? 곱하기 6을 해주면 42가 되지.
6이요.
근데 6 곱하기 6 하니까 36이 나와요.
6 곱하기 6은 똑같은 문제죠. 아까 나왔던 거랑.
저거 똑같.
<laughs> 틀린 사람. 요거 3번.
손.
아, 나 안 틀렸어.
그래? 자, 4번.
4번 틀렸어요.
비례식이 성립하는 경우. 자, 비례식 외항의 곱과
외내국가
내항의 곱이 같다.
같아요.
저 이거 틀렸어요.
그러니까 3 곱하기 2는 6, 1 곱하기 이거 또 아까 풀었던 거 아니야?
네.
저 근데 틀렸어요.
네.
아까 거 맞았는데.
3 곱하기 3은 9, 2 곱하기 2는 4.
저 아까는 맞았거든요.
아까 맞았는데 틀렸어요.
이거 아니지. 2 곱하기 10은 20, 5 곱하기 4는 20. 정답은 4번. 그쵸?
네.
네.
근데 5번 좀 헷갈렸어요.
네.
호준이는 원래 근데 틀린 거예요. 왜냐면 호준이 선생님
아, 난 맞았어.
저 5번
틀렸잖아요.
난 맞았어.
틀렸어요.
네. 자, 비례식의 성질인데 여기서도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대요. 2 곱하기 20은 20.
5번이요. 얘네
그러면 5 곱하기 뭐를 해야지 40이 나올까?
8.
20이요. 아, 뭔 소리야.
8이요.
8이죠?
8이요.
그쵸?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은 둘 다 8이 되겠네. 그쵸?
다 됐어요?
외항의 곱은 20이 아니라 40이 돼야겠지. 내항의 곱은 40이죠. 기역이 알맞은 건 8이고 니은이 알맞은 것도 8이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바로 5번이 정답이 되겠죠.